그러므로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칼과 기근이 그 땅에 이르지 아니하리라는 선지자들에 나, 나 이같이 이르노라. 그 선지자가 칼과 기근에 멸망하리라. 가정이 무너지고요, 자녀가 잘못되고요, 신사도 신비주의 이거 귀신 이거 무당이 미치는 거잖아요. 무당도 자녀들이 다 거의 잘못됐잖아요. 근데 기독교 안에 예수 점쟁이도요, 가족 거의 무너져요. 여러분, 하나님은 가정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야. 가정을 지키시는 분이에요. 예수님 만나서 구원받으면 가정은 제일 먼저 내가 회복되고 두 번째 가정이 회복되는 거예요. 아무리 악한 가정이 회복되는 거야, 이게. 이게 하나님의 복음이에요. 그 이단은 제일 먼저 내가 파괴가 되고 두 번째 가정이 파괴되고 내 주변이 파괴가 돼. 왜? 사단은 죽이고 멸망시키는 뿐이요. 그러므로 열매를 보면 알리라. 열매를 보면 알리라.